Office 365에 뭔가 업데이트가 있거나 문제가 있거나 이럴 때 어디로 알림이 오죠? 네, 바로 Admin Center의 메시지 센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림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. 다 알고 계셨나요? 저희가 이렇게 오마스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기능 알려드리고 업데이트 알려드리고 하는 것들의 근간이 바로 이 메시지 센터가 됩니다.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와 같이 어떠한 것들이 변경 계획이 있고 어떤 것들이 주요 업데이트이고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됩니다. 근데 이 메시지 센터는 그렇죠. 관리자만 들어가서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매번 Office 365에 로그인을 해서 관리센터로 와서 메시지 센터로 가야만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메시지 센터 기본 설정 편집 가시게 되면은 관련된 메시지를 선택을 해서 보실 수도 있고요. 좀 더 아래쪽으로 내리시게 되면 전자메일을 통해서 이 내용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메시지에 주간전자 메일을 이제 요약을 해서 받아보시거나 아니면 주요 업데이트에 대해서만 받아보시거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 어떤 메일로 받아보실지 선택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회사 전체에서 받아보고 싶다 하면은 같이 쓰는 그룹 메일이나 같이 쓰는 메일을 보시면 되고, 그렇지 않다라고 할 때는 필요한 사람만 받아보시면 되고요. 일단은 이 두 개가 아니라 여기 밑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 사람이 받으시려면 세미콜론으로 구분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업데이트나 뭔가 문제가 있거나 뭐 주요 업데이트가 있거나 이랬을 때 보내주는 메시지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